네, 일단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일단 대사명을 따르는 것이고요. 그 지역사회의 이제 사역을 통하여서 지역사회에 관계를 맺고 그 관계를 토대로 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선교와 전도에 힘쓰는 게 일단은 최대 목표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더 그 관계를 토대로 더 많은 영혼들을 구해나가는 것이 이제 저희의 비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까운 달라스 다운타운을 가더라도 그곳이 선교지라는 마음을 선교지라고 생각하면서 항상 출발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가장 은혜가 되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때입니다. 그 복음의 씨앗이 심겨지고 같이 영접 기도를 하고 또한 그들이 교회를 나가겠다는 그 다짐을 할 때 정말 저를 통하여서 그 영혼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너무 감사하며 저에게 항상 큰 은혜가 되고 있습니다. 투핸즈의 비전은 모든 많은 성도분들께서 직접 참여하여서 그 전도의 두려움을 이겨내시고 정말 가깝지만 선교지라고 생각하시면서 전도하는 기쁨을 맛보는 그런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약에 달라스에 예수님이 나타나셨다면은 우리 교회에 잠깐 들려서 수고한다 한 말씀 하시고 저희가 사역하는 그런 현장에 나오셔서 저희들과 함께 그 어려운 자들을 발을 씻겨주고 음식을 나누면서 같이 사역을 인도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 생각을 할 적마다 매주 나가지 않으면 안 되겠고, 그리고 제가 또 특별히 은혜를 받는 것은 십몇 년 전에 노숙자 생활하다가 지금은 정상적으로 생활하는 이가 다시 그 지역을 찾아와서 저희들 같이 수고하는 사람들에게 감사하다는 것, 또한 저희들 사역하는 현장을 둘러보던 미국인 목사님이 그것에 또한 감동을 받아서 자신도 이런 데 관심이 있다면서 그 후로 자신도 노숙자 사역을 시작했다는 이런 놀라운 은혜의 사건들이 있을 적마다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오시면서 정말 예쁘게 입고 밝은 얼굴로 들어오는 어르신들 보면 참 저도 같이 즐겁고 또 식사하시면서 맛있다고 고맙다고 여러 번 얘기해 주실 때 저 참 감사하다는 마음도 들게 되고요. 어르신들께서 모이셔서 좋은 신앙생활, 즐겁게 신앙생활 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 모임을 통해서 서로의 교제를 통해서 친구도 만나고 신앙 동역자를 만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들 이렇게라도 오랜만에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참 이때 참 어려운 시기인데요. 집에서만 계시면서 많이 답답하고 힘드시지요. 저희가 같이 기도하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힘을 내시고 저희가 밝은 모습으로 웃으면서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이 곧 오기를 바라봅니다. 건강하시길 기도합니다.
세상은 어떤 기준에 의해서 장애와 비장애를 나누지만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두 소중하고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제가 더 특별히 깨닫게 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그 사랑으로 영혼들을 더 섬기고 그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진 게 제게 주신 가장 큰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 사역을 시작할 때 한 달에 한 번 하는 그렇게 사역으로 시작을 되었는데요. 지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기도해 주신 덕분에 저희 팀원들이 많이 충원이 되어서 한 달에 3번을 그곳에 봉사를 가고 있는데요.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또 저희들이 더 많은 봉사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 장애인분들과 그 가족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또 이웃의 사랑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사역들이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우리 많은 성도님들께서 농인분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교제하시면서 또 더 나아가 수어를 배우시면서 농인들에게 전도하시고 그래서 우리 교회의 그 농인 예배가 더 부흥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사역이 되었으면 합니다.
세계 각국에서 특히 1040 윈도우에 있는 그 많은 유학생들이 지금 미국으로 지금 와서 지금 공부하는 그런 현실이거든요. 근데 그 1040에 있는 학교들은 보면 대부분 이제 선교지가 굉장히 많고 우리가 들어가서 선교하는데 굉장히 제약이 많은 나라가 많은데, 근데 그쪽에서 와서 이곳에 와서 직접 공부를 하는 학생들한테 그쪽 언어도 아니고 영어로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그들을 복음으로 또 훈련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우리한테 주어진 걸 보면은 선교지를 가지 않고도 우리가 세계 선교에, 그 해외 선교에 참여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여기서 변화받은 학생들이 분명히 이 학생들은 굉장히 고위층 학생들이 굉장히 많고 그 학생들이 돌아가서는 분명히 그 나라에서 고위직, 그 높은 자리에 있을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 분명히 그 여기서 기독교 세계관을, 그리스도의 세계관을 가진 학생들이 고국에 돌아가서는 분명히 큰 임팩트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분명히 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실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전을 가지고 이 유학생 사역을 진행해 가고 있습니다.
네, 뉴송 장학회는 지역사회를 저희 교회가 섬기는 그 일환으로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서 형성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교회와 커뮤니티 간에 좋은 링크를 형성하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그리고 성도님께서 보내주신 그런 헌금들이 귀중히 쓰일 수 있도록 좋은 학생들을 잘 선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May, the last 2 months, 1 month, my husband, she have a COVID-19. I'm very worried. The New Song Church is a pastor and everybody pray for my husband, for my family. So now my husband is better. Now it's good. Now she go to work. So I want to say, New Song Church pastor, every teacher, volunteer is <coughs> thank you for play for my family.
I miss like seeing people and like praising God, singing songs about how great is God. It's grown more because God has helped us with everything. Because once my dad had the COVID-19, we prayed and then he didn't have it anymore.
저희가 사실 COVID 19으로 저희가 아이들 kids club을 할 수도 없고 또 난민 가정을 방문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저희 팀원들은 화상 미팅을 통해서 지금 난민 가정들의 소식을 저희가 또 서로 전하고 또 이 COVID 19으로 어려움을 겪는 가정들이 있어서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함께 또 기도하고 또 얼마 전엔 저희 팀원들이 또 가족들에게 직접 전화를 해서 또 안부를 묻기도 하고 그분들의 또 근황을 또 들으면서 저희가 또 기도하는 그런 시간도 가졌습니다. 또한 저희들이 그 아이들에게 손편지나 마스크 등의 필요한 물품들을 또 전하는 일들도 저희들이 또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요. 또 교육적인 열악한 환경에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저희들이 또 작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또 생각해 보면서 저희가 여러 가지 방안들을 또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Even though the world is going through really hard time, everybody is in quarantine and in pandemic, but God opened our door to bless us with the church building. And we, New Life Family Church, are so blessed and so honored and so thankful to God that God, He gave us a building. We purchased the building in Wataka, and that's the really great news for us and for our church member, so that we can now freely worship.
사실 그 교회 성도님들이 장년들이 한 200명은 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이들에게 이렇게 좀 시간을 보내고 아이들을 위해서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고 유년주일학교를 만들 여건이 되지를 못해서 아이들이 많이 방치되어 있었는데, 유년주일학교로 시작하니까 아이들이 유년주일학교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또 성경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찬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많은 걸 몰랐었어요. 근데 이제 세월이 좀 지나면서 아이들이 율동도 좋아하고 하나님 말씀도 듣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또 교제하는 것도 좋아하고 저희들이 오는 걸 참 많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유년주일학교가 참 좋다는 말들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좀 그 부탄교회를 사랑을 하셔서 저희들에게 주신 은혜라고 생각이 되고 그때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